눈물이 나는 맛이라고 하는데 눈물은 전혀 안 날 것 같고, 이거 한 판 다 먹으면 땀은 조금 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정우영입니다. 오늘은 피자알볼로 신메뉴 쏘핫피자 3단계를 먹어보겠습니다. 1단계는 매운 라면 정도고, 2단계는 입이 얼얼하고, 3단계는 눈물이 난다는데 실제로 제가 눈물을 흘릴지 기대가 되네요. 이게 실제로 보니까 비주얼이 엄청나게 폭력적입니다. 이 고추 튀긴 것도 들어있고, 여기에 이렇게 빨간색 쏘핫소스 이게 있는데, 이게 스코빌 지수 9000이라는데 불닭볶음면의 2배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불닭볶음면을 안 먹어봐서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국내 볼케이노가 6600 정도라고 하네요. 그럼 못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고, 이제 먹기 전에 맵당당 자기소개를 한다면 저는 엽떡 매운맛을 즐기는 정도, 지코바도 제일 매운맛으로 먹고 매운 치킨도 자주 먹거든요. 그래서 맵당당이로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진짜 웃긴 게 3단계 경고사항으로 공복이거나 노약자, 어린이, 위험이 있는 사람 등은 먹지 말라고 해놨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. 이 피자알볼로 개그감이 있네요. 확실히 쏘핫소스 있는 부분은 맵고, 근데 감자나 이런 게 있어가지고 매운맛을 좀 잡아주거든요. 도우랑 감자 같은 게. 진짜 국내 볼케이노랑 비슷한 맛? 쏘핫소스가 국내 볼케이노 소스랑 좀 비슷합니다. 국내 볼케이노보다는 확실히 좀 맵긴 매운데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다. 근데 자극적이긴 하고 매운 거 별로 못 드시는 분들은 안 드시는 게 확실히 낫다. 저는 사실 피자를 달달한 거 좋아해서 고구마나 하와이안 피자 주로 먹거든요. 이제 피자알볼로에서는 단호박피자 제일 좋아하고, 매운 피자 같은 거는 사실 제 취향이 아니라서 이 맵당당이 테스트 말고는 앞으로 먹을 일이 없겠다 생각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고 맛은 있네요.
이게 처음 오픈했을 때 냄새도 그렇고 지금 먹을 때 맛도 그렇고 국내 볼케이노랑 거의 비슷합니다. 근데 피자는 이 도우도 있고 여기 감자도 있고 치즈도 있고 이러니까 엽떡 먹었을 때보다 덜 매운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엽떡 제일 매운맛. 이 제 기준에서 이 맛있게 매운맛하고 짜증나게 매운맛이 있는데 그 경계에 약간 사이에 있는 느낌입니다. 아직까지는 약간 맛있게 매운 느낌입니다. 눈물이 나는 맛이라고 하는데 눈물은 전혀 안 날 것 같고 이거 한 판 다 먹으면 땀은 조금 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굽네 치킨하고 같은 브랜드인가? 왜냐면 너무 굽네 치킨 그 볼케이노를 피자로 만들었다면 이런 맛이 날 것이다, 이런 피자거든요. 이 반 정도 먹고 느낀 점은 이 매운맛은 확실히 이 빵인 피자보다 치킨하고 잘 어울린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치킨은 뭔가 고기라서 그런지 먹고 나면 든든한 느낌이 있는데 피자는 먹을 때는 배부른데 시간 지나고 나면 항상 약간 아쉬운 느낌이 조금 들거든요. 피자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이 단 거는 피자, 매운 쪽은 치킨 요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반 먹었는데 이제 땀이 나기 시작합니다. 약간 얼굴이 지금 전체적으로 초반에 비해서 좀 빨개진 것 같아요. 코랑 혈색 이런 게. 제가 근데 최근에 배달 어플에서 7번가 피자, 포테이토 라지, 그리고 콜라 추가해서 할인받아서 9,000원에 먹었었거든요. 심지어 그게 맛도 더 있는데. 근데 이거는 레귤러가 27,000원입니다.
확실히 땀은 나네요. 눈물은 아니더라도. 눈물이 나올 것 같아. 개인적으로 매운 떡볶이가 더 맵다. 이것도 맵긴 하지만 매운 떡볶이는 제가 먹고 운동 가거나 밖에 나갈 생각 전혀 안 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지금 먹고 운동 갈 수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무슨 피자알볼로 홍보기사 보니까 맵부심 챌린지 한다는데 이 정도 매운맛으로는 챌린지 불가능합니다. 좀 더 맵게 만들어야 챌린지가 가능하다. 이 정도 맵기로는 맵부심을 부리기는 조금 아쉽다. 제가 오늘 몸살 기운이 있어가지고 컨디션이 상당히 안 좋은데 이 땀을 빼기에는 좋은 음식이다. 피자알볼로 쏘핫피자 한 판 다 먹어봤는데요. 이제 다 먹고 나니까 이쪽에도 좀 땀이 나고 눈가도 촉촉해지고. 근데 이 피자 같은 경우는 나는 치킨보다 피자를 좋아하는데 맵당당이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재미 삼아서 드셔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매운 치킨은 맛있는데 이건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